안녕. <laughs> 파란색 주머니가 있어요. 파란색 주머니에다가 그래, 비둘기. 얘는 진짜 비둘기예요. 아! 야, 어디 가니 너? 그래. <laughs> 비둘기를 파란색 주머니에 넣고 다 같이 수리수리 마수리 한번 해봐요. 다 같이 시작. 수리수리 마수리. 이야. 와, 이게 뭐야? 보자기가 됐잖아. 아니, 보자기가 되면 어떡하지? 가만히 있어봐. 여기 검정색 주머니가 하나 더 있네요. 검정색 주머니. 으아! 비둘기도 한 마리 더 있어요. 그래, 비둘기. 이거는 진짜 비둘기예요. 그래, 야야야야야야, 너도 날아가니? 좋아. 아, 그래. <laughs> 요즘 비둘기들이 공연을 안 해가지고 말을 좀 잘 안 들어요. 자, 비둘기를 검정색 주머니에 넣고 수리수리 마수리 이야. 우와, 마술사 도포가 됐어요. 짠! 박수! 와! <laughs>